드디어 기다렸던 타이밍이 왔습니다. 오랫동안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이라면 제가 지금 무슨 말씀을 드리고 있는 건지 딱 감이 오실 텐데요. 제가 분명히 3,500원대까지는 retest의 개념이 반드시 오기 때문에 기다려라 이렇게 말씀을 많이 드렸었는데 지금 그 기회가 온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표면적으로야 관세 분쟁 때문에 지금 위험 회피하고 있다 이런 말들이 많은데요. 사실 관세를 올린다는 건 이제 처음 밝힌 것도 아니고요. 지난번 트럼프 1기 행정부에서도 관세 관련해서 이슈가 많기는 많았어요. 물론 그때랑 달라진 건 시장의 포지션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은 더 부담스러워진 것도 맞기는 한데요. 너무 억지로 끼워 맞춘 느낌이라는 건 피하기가 좀 어렵죠. 오늘은 사실 어떤 기사를 봐도 이런 내용뿐일 거예요. 뭐 때문에 내렸다, 앞으로 더 내린다, 도망치자 이런 내용이 정말 대부분일 텐데 우리 스마트한 리플 홀더 여러분들이라면 이런 기사에 더 이상 당하지 않는다는 거 저는 알고 있거든요. 지난달 말에 이미 나온 소식이죠. 그레이스케일의 리플 현물 ETF 신청. 잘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기관이 매집을 하기 위해선 어떻게든 저렴한 가격까지 한 번은 아래로 끌어내려야 돼요. 그래야 많은 돈이 들어오면서 상대적으로 저렴한 가격에서 리플을 매집할 수가 있죠. 기관 투자자들은 절대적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개미를 털어야 상대적으로 거품이 낀 가격을 가라앉힐 수가 있어요. 그럼 기관이라는 커다란 주체가 우리 리플을 대놓고 이렇게 매집을 하겠다고 현물 ETF 신청까지 해놨는데 우리가 털려나갈 이유가 있을까요? 지금은 주춤하고 조정을 받는 게 어쩌면 당연한 거예요. 지금 잘 생각해 보시면 비트가 거의 one way 상승을 보여줬고 리플도 비교적 one way 상승을 했죠. 조정이 없이 너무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이런 조정 파동, 아래로 꽂아주는 파동이 한 번은 만들어져야지만 고점에서 달려든 개미들을 털어내고 다시 한번 더 높이 비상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현물 ETF가 가져다줄 엄청난 시너지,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이미 알고 계실 거예요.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 나고 트럼프 효과까지 더해져서 엄청난 상승을 했었죠. 리플은 이제 현물 ETF가 승인이 되고요. SEC와 소송 문제가 확실하게 종지부를 지을 수만 있다면 비트코인 그 이상의 상승률을 만들어줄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리플은 송금에 특화된 그런 코인이기 때문에 다른 코인들하고는 쓰임새라는 게 명확하잖아요. 그리고 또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 말씀드렸지만 RLUSD의 은행 채택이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시장에 혁신을 가져올 거고 하나둘씩 기관들이 리플을 채택하면 채택할수록 리플의 가치는 그냥 하늘까지 가버릴 수밖에 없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늘 조정을 통해서 이제 정말 그날이 머지 않았다는 걸 저는 몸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시장을 뒤흔들었던 딥시크 기억하시죠? 딥시크마저도 올해 리플이 최고가를 달성할 거라고 높게 점치고 있어요. 저도 구독자 여러분도 다 같이 정말 리플로 경제적 자유를 이룰 수 있는 날이 머지않았다는 겁니다. 근데 지금처럼 전반적으로 다 장이 빠져 있을 때 도대체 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어서 당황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텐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이럴 때 오히려 더 저렴해진 가격에 리플의 물량을 늘리는 건 뭐 당연한 거고요. 다른 종목들도 뭐 좋아 보이는 게 있다면 요리를 해야겠죠. 그래서 하나라도 한 번이라도 더 고민을 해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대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요즘 먹고 살기가 참 힘들죠. 많이들 들어보셨겠지만 이미 우리나라 50대, 60대, 어쩌면 허리라고 볼 수 있는 경제활동 인구가 빚더미에 앉았다고 합니다. 심지어 2명 중 1명은 자영업자라고 하는데 우리나라는 자영업자가 실질적인 경제의 허리를 담당하고 있다는 건 많이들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런데 정말 이 많은 사람들이 내수 경기가 무너지면서 힘들어지고 있다고 봐도 무방하겠죠. 돈을 더 찍어서 시장에 풀어내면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 계실 수도 있는데 사실 그렇게 되면 돈이 시장에 풀리는 만큼 돈의 가치가 상대적으로 하락하게 되기 때문에 돈을 무한정 찍어내고 끝없이 시장에 풀어낼 수가 없습니다. 이게 바로 그 유명한 인플레이션이죠. 이제는 우리가 정말 월급 하나만으로 그리고 또 어떤 자영업을 통해서 먹고 살기가 참 어려워졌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미 우리 몸으로 다 체감하고 있고 지난 몇 년간 이어진 고물가 시대에 우리 서민들의 삶은 더 힘들어지고 있으니까요. 2025년 정말 우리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이 1억이라는 그 상징적인 가격을 넘어서 지금은 벌써 1억 5천만 원대를 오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정말 우리 눈앞에 찾아온 수없이 많은 기회들을 더 이상 놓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비트코인의 역사를 잠깐 되짚어 생각해보면 초기부터 정말 많은 음모론과 비관적인 예측들로 인해서 고난과 역경이 있었지만 여러분 보신 그대로 꾸준한 우상향을 보여주며 가치의 상승을 이끌어냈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해서 말씀드립니다. 2025년 우리는 두 번 다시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 역사적인 순간을 마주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우리를 스쳐 지나간 많은 기회들을 지켜만 보면서 그저 부러워만 했던 그때랑은 달라야 됩니다. 인터넷으로만 보던 코인으로 졸업하는 사람들, 이제 남의 이야기가 아니라요. 저와 여러분의 이야기가 되어야 합니다. 누군가에게는 내 집 마련이라는 꿈, 또 누군가에게는 부끄럽지 않은 부모가 되기 위해서 정말 사람마다 다양한 꿈을 가지고 매주 로또를 사고 또 일확천금을 기대하죠. 로또 당첨이라는 그 허황된 꿈, 심지어 로또를 사지도 않으면서 로또 당첨을 바라는 이런 어리석은 짓은 하지 말아야겠죠.
단 하나라도, 단 한 번이라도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행동을 해야지만 우리가 원하는 그 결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 첫 단추를 제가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 갈 겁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누구한테 의지하고 유료방에 당하면서 고통받으실 생각이시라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닫아주시길 바랍니다. 저는 반드시 함께 공부하고 함께 성장하실 의지가 있는 구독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고 현명한 선택을 하실 거라고 믿습니다. 우리는 책을 통해서 타인의 경험을 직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이 가진 지식과 경험을 단 한 권의 책을 통해서 100% 다 얻어갈 수는 없겠지만 정말 많은 부분에서 내가 알지 못했던 세상에 대해 알아가고 느껴볼 수 있습니다. 하루에 100만 원이요? 이제 더 이상 꿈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누구나 다 할 수 있습니다. 내가 가진 시드가 얼마가 있던 간에 이 책을 통해 한 발자국씩 성장한다면 너무나 쉬운 일이 될 겁니다. 남이 잡아준 고기를 가져가서 요리를 해먹는 것도 좋은 일이지만 근본적으로 이 고기를 대체 어떻게 잡았는지 궁금해 본 적 없으신가요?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이 책은 코인 시장에 대한 이해도를 더 높여주고 어떻게 우리가 접근해야 하는지 정말 자세하게 적혀 있습니다. 시간이 없으시다고요? 아니죠. 시간이 없다는 건 핑계고 거짓말입니다. 작심삼일이라도 10번을 반복하면 한 달을 채울 수 있습니다. 늦지 않았어요. 여러분 전혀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이라도 우리는 이 책을 통해 공부하고 우리가 스스로 목적지를 향해 갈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 됩니다. 처음 투자를 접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는 실수 중에 하나는 내 돈을 지킬 수 있는 투자의 원칙도 없이 그냥 남들이 그렇다더라 뭐 이런 이야기만 듣고 시장에 뛰어들었을 때 정말 큰 손실을 보게 됩니다. 스스로 투자의 기초와 투자의 원칙을 만들어내는 데까지는 정말 많은 경험이 필요하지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책을 통해서 타인의 경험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많은 시간을 단축시킬 수 있습니다. 시간만 단축될까요? 아니죠. 흔히들 이야기하는 돈을 잃어야 공부가 된다는 의미의 수업료도 아낄 수 있습니다. 전업 투자자 어렵게만 생각되시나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인터넷과 핸드폰만 있다면 시간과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정년이라는 개념 없이 우리는 계속해서 우리의 자산을 증식시킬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당연하게도 그 과정은 어렵고 힘이 들겠죠. 그 힘든 과정을 획기적으로 단축시켜드릴 비법이 바로 제가 준비한 이 책 두 권입니다. 바로 이 책을 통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다 한 단계 더 성장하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학교에서도 어떤 교과서를 선택하느냐에 따라 정말 학생들 성적이 많이 달라지는 것처럼 제가 준비한 이 두 권의 책이 여러분의 투자 길잡이가 되어 드릴 겁니다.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신 모든 분들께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엄마 아빠들을 응원하는 제 선한 영향력이 여러분의 입소문을 타고 더 멀리 퍼져나갈 수 있도록 010-5949-7415, 010-5949-7415 여기로 책이라고 딱 한 글자만 적어서 문자 남겨주세요. 수량은 넉넉하게 준비했으니까 반드시 한 분도 빼놓지 않고 보내드릴 건데 문자가 폭주하면 제가 조금 늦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제 채널을 걸고 반드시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럼 올해 우리 앞에 찾아온 불장 앞에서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 모두 성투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